뭐야?
응?
책에 나온 거야 이게?
응. 엄마잖아.
아유, 저거 까먹은 뭐야?
얘는 감자. 어떤 까만 거? 이거?
어, 저쪽에.
이거?
어,
엄마 바지. 아, 이거 꽃.
응.
응, 응.
꽃이야?
응, 저기 베란다에.
아이고, 맙소사.
응. <laughs> 맙소사. 이 꽃 봤지? 우리 화단에서.
화단에 이 꽃이 있었어?
있지? 엄마. 함박꽃.
지금 없잖아.
아, 지금 있지. 아침에 엄마 사랑터 갈 때.
아, 밖에 저기서?
응, 응, 응.
이쁘다, 꽃.
응.
아이고,
이거 한번 읽어. 뭐라 쓰나? 할매, 할배, 참 곱소.
참, 쏘.
할매, 할배, 참 곱소.
아이고, 아이고, 왜 그래.
<laughs> 왜 결결이야?
아니, 꽃하고 그렇게 또 같이 어울려서.
어, 엄마 꽃 같잖아. 자, 이 할머니 봐봐.
아유, 진짜 할머니 있어요.
음, 우산 쓰고 가는 거야? 양산 쓰고 가는 거야?
음, 어깨에다가 가방을 메고.
음, 가방을 메고 또 뭐 이렇게 드셨네.
그러게, 아이고.
음, 뭘 것 같아요, 이거?
글쎄, 그게 뭘까.
음. 할매, 할배, 참 곱소. 저는 할머니 꼬시기 대장입니다. 어머, 나 할머니 잘 꼬셔?
아니, 나 몰라, 그런 거.
<laughs> 어렸을 때는 어땠어? 할머니들 잘 꼬셨어?
그런 생각 해본 적 없어.
그림책 한 권이면 온 세상 할머니, 할아버지들을 삼 분 안에 내 편으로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.